오늘은 부산 여행을 갈 겁니다. 될 거라서 이따 만나요. <laughs> 도전!
네, 출출하다고 하십니다.
봐봐.
호두 과자는 못 먹어도
멜론빵 먹. 아, 이게 뭐야?
모르겠어.
코리안 돼지국밥.
이거야. 네, 예, 설탕 있는 거.
소금인 거 같고 이게 크림 브륄레.
크림 브륄레.
먹어. 고맙습니다.
더 드시고 더 드세요.
네.
맛있어.
내 젓가락에 이거 끼운 거 스킬 어때? 하체만, 아니 하체래.
먹어요.
<laughs> 안녕. 오늘은 부산 여행을 갈 겁니다. 저의 첫 여행 영상을 좀 제대로 찍어보는 건데 한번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저는 네일을 먼저 받고 갈 거예요. 네일은 수원 아니고 다른 지역에서 받을 거라서 이따 만나요. 네일 다 받았고 이제 밥 먹으러 왔어요. 오늘 먹은 슈슈버거, 제로콜라, 감자튀김까지. 좀 추워가지고 얼른 먹고 오겠습니다.
부산 출발. 몇 시 도착이라고 했지?
1시 24분인가?
<laughs> 선사 휴게소. 절반 정도 왔어요. 아직 더 가야 되는데. 소감이 어때?
어? 힘들지만
<laughs>
내일과 모레를 위해서.
일단 현재 지금의 소감은 살짝 힘들다?
지금 일단은 살짝 힘들다는 아닙니다. <laughs>
<laughs> 아, 그래? 우와, 요즘에 이렇게도 나오네? 봉봉?
알로에랑 봉봉이랑 같이 먹어요.
응, 봉봉 알로. 포 하나 먹겠어. 육포. 배고프니까. 이거 지금 고민하고 있어.
어?
<laughs> 고민하고 있는데 오빠 찍고 있는데 너무 웃겨. 아주 심각하게 보고 있어.
이거 먹어보겠습니다.
<laughs> 도전!
네, 출출하다고 하시니까.
<laughs>
아, 이렇게 돼 있구나.
우와.
엄청 작네. 거기서는 커 보였는데? 이게 뭡니까, 이게. 이게 6개가 12,000원입니다, 이게.
<laughs> 아, 미쳤다.
<laughs> 시계네.
하나 2,000원.
이게 하나 2,000원이에요. 이게 하나 2,000원.
미쳤나봐.
말이 됩니까, 이거?
근데 왠지 밤만주 스타일일 것 같아.
그렇지, 그렇지. 근데 원래 이런 데 휴게소는 그런 걸 많이 팔잖아.
응.
오, 메론 향이 약간 좀 강하긴 합니다.
오, 그러네. 이거 근데 많이 맡아본
여보, 이거 먹어. 또, 이거 먹어. 이거 먹어. 뜯기 힘들어, 이거.
감사합니다.
뜯기 힘들어.
응.
어떻습니까?
식감은 약간 밤만주 같은 스타일?
그래도 뭐
나쁘지 않아.
맛없진 않습니다.
응.
그치, 그치.
와, 소세지. 오빠가 사준 소세지, 육포, 빠이빠이.
소세지 좋아하십니까? 출발하겠습니다.
안녕.
갈 길이 아직 멉니다.
부산 도착.
안 보이겠지만 여기 부산입니다. 야, 진짜. 나오실 수 있습니다. 이야, 프로젝터. 숙소 아늑하니 좋다. Good morning. 둘째 날입니다. 여기는 부산 영도입니다. 부산 영도. 제 남자친구가 그 전신 거울이 없어가지고 지금 저기서 보고 있거든요. 오, 뭔가 웃기지 않아? 아, 아, 보고 있어요.
와, 근데 이게 대박이다. 이거랑.
그냥 돼지국밥. 아,
야, 냄새가 근데
국물부터 먼저 먹어볼까? 안 섞이네.
간이 돼 있나?
응? 안 돼 있어.
조심해.
응. 달려오길 잘했다. 아, 뜨거워. 국밥에 파 들어가 있는 거 처음 봐.
계란호떡은 처음 먹어보네.
그니까.
이거야. 예, 예, 설탕 있는 걸로 주세요.
고맙습니다. <laughs> 디저트의 흔적.
호떡이랑
응.
도너츠가 아주 인상적이었어요.
계란 호떡 진짜 맛있었어.
어.
이야. 변호인 촬영지래. 저기 변호인 촬영지 옛날. 괜찮은가?
음.
아, 여기 나와 있네. 흰여울 전망대.
방금
숙소 가자. 와. 이 신발 벗는 거 맞지?
어.
따라라라따. 안락한 침대. 따라라라. 이야. 멋지다.
이게 소금인가? 아, 이게 소금인 것 같아.
이게 소금인 것 같고 이게 크림 브륄레.
이게 크림 브륄레. 하지 아까 그거?
이거 마셔도 돼.
조금 기다려.
어?
초대했어.
예, 아구수육.
수육을 많이 먹네.
응.
돼지.
나 대선도 안 먹어봤어.
대선?
응.
대선은 우리 집 앞에서도 팔아.
아, <laughs> 그러겠네.
아, 대형마트에 다 있어. 근데,
좋은데이랑 그 C1? 그것만 먹어봤어, 나.
근데 좀 독했던 것 같아.
쌀걸? 저거?
어, 좀 독했던 것 같아. 오히려 좋은 데가 더 순했어.
반찬만 먹다가 큰일 나겠네.
맛있어. 나 원래 이거 진짜 입에 대지를 않는데 집에서도 회사에서도 야채를 안 먹어.
맛있어, 이거. 난 이런 거 좋아해. 나물 반찬. 왠지 나올 것 같아.
나 이게 철저한가?
준비해. 찍을 준비해. 사장님, 이거 소자예요? 소자예요? 와, 양 진짜 많다.
괜찮을 것 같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네. 네. 맛있대, 이거.
국밥보다 더 맛있는데?
아, 껍데기 맛있는 거 알지?
안 먹어봤어.
여기 껍데기 맛있어. 아구 껍데기가 좀 쫀득쫀득하니 맛있어.
간장 소스 찍어 먹는 게 맞는 건가 싶어. 맛있어. 와, 미쳤다.
뭔가 맛있대, 이거. 감사합니다. 고소하다. 이게 진짜 찐 그거잖아.
와.
감사합니다. 미나리 너무 맛있지? 내 젓가락에 이거 끼운 거 스킬 어때?
쉽게 내려줘야겠다.
필요하지, 필요하지.
고맙습니다.
아, 여기 진짜 상남자.
이거 하나 아니다. 왜?
편하게 들고
씨, 우리 줄 알았어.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laughs> 또 먼 길 고생하는데 김해식당 성공. <laughs> 예.
최고예요.
<laughs>
아, 춥다.
갑시다. 안녕.